농업인 단체가 홈플러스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유는 납품 지연 및 피해 책임 전가입니다. 홈플러스는 이 차 협력사와 농가 피해를 우려하며 농협경제지주 서울우유의 납품 중단을 지적했습니다. 이에 농축산연합회는 적반하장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정부엔 읍소하고 업계엔 으름장이라며 홈플러스의 태도에 자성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농축산연합회는 스물두 개 단체로 구성된 단체입니다. 이들은 정상화 조치 없이 책임만 회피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납품업체들은 여전히 불안한 상태라고 덧붙였습니다. 농협경제지주는 납품을 지속하고 있다고 강조했고 서울우유는 납품 재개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홈플러스의 주장과 다르다는 입장입니다. 연합회는 홈플러스의 공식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농업인 앞에 머리 숙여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구체적인 정상화 방안을 내놓으라고 촉구했습니다. 현재 납품업체들은 여전히 혼란 속에 놓여 있고 농업인들의 분노는 커져가고 있습니다. 홈플러스 사태 단순한 유통 갈등이 아닌 농업계와의 신뢰 문제로 비화되고 있습니다.